네, 주문하신 거요?
아, 네. 아, 아, 네.
네, 맛있게 드세요.
저기 혹시 지금 배달 되나요?
배달이요. 네, 주문하신 거요.
감사합니다.
저기요. 그 입술이.
네? 어. <laughs>
맛있게 드세요.
아, 저기.
네?
아무것도 아니에요.
안녕히 계세요.
네, 잠시만요.
아, 주문하신 거요. 맛있게 드세요.
네.
안녕히 계세요.
잠시만요.
이거 드세요.
감사합니다.